새해의 기도 ~정심 김덕성. 주님, 새해에는 쓸모없는 묵은 것은 지워버리고 건강이 넘치게 희망을 품고 태양빛으로 새해를 열어주소서. 주님의 눈으로 보게 하시고 그 머리로 생각하며 그 귀로 들으며 그 입으로 고운 말을 하면서 주님의 마음으로 살게 하소서. 빈곤이 없는 행복으로 하나된 화목한 가정이게 하시고 누구나 신뢰하는 사회, 평화로운 나라가 되게 하소서. 새 마음으로 새해를 열어 새로운 세상을 활기차게 펼쳐주시고 공의가 통하고 개성이 존중받는 공정한 사회가 되게 하소서. 주님의 은총을 내리셔서 새해 새 아침 감사로 받게 하시고 태양처럼 활기 넘치는 삶으로 희망찬 새해를 열게 하소서.